잠이 안 오는 진짜 이유, 불빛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가 끝났는데 눈을 감아도 생각이 멈추지 않죠? 몸은 피곤한데 머리는 계속 깨어있는 느낌? 그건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빛에 노출된 뇌의 반응이에요. 우리의 뇌는 빛을 통해 낮과 밤을 구분합니다. 하지만 요즘의 밤은 진짜 어둠이 아니죠? 가로등, 티비 불빛, 스마트폰 화면까지 이 작은 빛들이 뇌에게 아직 낮이야 라고 속삭입니다. 그 결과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억제되고 몸은 잠들 준비를 하지 못해요. 잠이 오지 않는 이유는 당신의 의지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일지도 몰라요. 이럴 때 필요한 건 수면제를 먹는 게 아니라 빛을 완전히 끊는 것이에요. 특히 눈을 완전히 덮는 차광 수면 안대는 작은 불빛까지 차단해 뇌가 지금은 밤이야 라고 인식하게 도와줍니다. 단 삼 일만 이렇게 바꿔도 아침에 피로가 놀랍게 줄어듭니다. 숙면은 약이 아니라 환경이 만들어주는 회복이에요. 오늘 밤 당신의 방을 진짜 밤으로 바꿔보세요.